안녕하세요, Sumbejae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추밭이랑 이 옥수수를 심은 밭에 와 있는데요. 어, 이제 이 차 추비를 주려고 합니다. 원래는, 어, 꽃이, 수꽃이 조금 나오기 시작할 때 이삭거름이라고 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다른 거를 하느라고 잠깐 한눈을 팔 사이 이렇게 수꽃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찰옥수수가 이렇게 수염이 나오고, 어떤 거는 벌써 이렇게, 어, 누렇게 말라가기 시작하는 찰옥수수도 있고, 그리고 속을 만져보면은 약간 뭔가가 예, 차오르는, 안에 뭐가 있는 듯한 느낌도 나기도 합니다. 어, 이제 이게 이제 첫 단부터 익어가기 시작하는데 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어, nk비료, 그러니까 가리가, 인산이 없는 가리가 들어간, 질소와 가리가 들어간 비료를 오늘 이제 마지막 웃거름으로 줄 건데요. 어, 이렇게 가리가 들어간 비료를 주셔야지 과가 커지고 단단해지고 그리고 실하게 열리게 됩니다. 어, 웃거름은, 어, 이 차, 일 차에서는 이제 복합비료를 주었는데 이제 nk비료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요 품종은 오색 옥수수라고 제가 처음으로 심어 보는데요. 어, 솔직히 이거에 보통 옥수수들은 겨순이 나오는데 얘는 겨순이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이게 한 백 그루 정도 심었는데 이제 고추밭에 한 곳 빈 곳에 예, 아까우니까 이렇게 한번 심어 봤는데 거의 겨순을 한 두 개인가 세 개 정도 제거하고, 그리고 겨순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 품종 특징이 겨순이 나오지 않는 그런 특징 같습니다. 그리고 과가 크다고 하는데, 어, 좀 웃거름이 좀 늦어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물을 살짝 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위에다가, 어, 마지막 추비를 한 요만큼, 그러니까 한 얼마만큼이라고 해야 되나? 한 주먹은 아니고 반 주먹 정도 이렇게 쥐어갖고, 어, 뿌리 옆에, 뿌리 가까이 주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뿌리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뿌리발이, 예, 뿌리발이 나와 있죠. 요쪽 한 떨어져서 요 정도에 주셔야 돼요. 뿌리가 이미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가까이 주시면은 뿌리가 죽어버리고 얘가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어요. 화학 비료라서 가까이 주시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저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강낭콩을 심을 거예요. 요거를 보통 이제 수확이 다 끝나고 베어버리실 거 아니에요? 어, 저는 이걸 베지 않고 그대로 놔뒀다가 요 밑에다가 강낭콩, 그러니까는, 어, 울타리 강낭콩, 줄이 이렇게 올라가는 울타리 강낭콩을 심어서 요 위로 이제, 어, 강낭콩을 키울 거예요. 그러면은, 어, 따로 지주대가 필요 없고, 그리고 만약에 좀 뭐가 고추가 뭐 이렇게 또 쓰러진다 싶으시면은 이 옥수수대에 묶어 가지고 지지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 이제 옥수수를 심고 나서 그 다음 파종할 수 있는 좋은 작물이 바로 이 울타리성 강낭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이걸 한번 수확을 다 하고 그리고 잎을 좀 제거해주고, 그리고 강낭콩을 옆에다 심어볼까 합니다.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요. 웃거름을 마지막으로 주고요. 아, 그리고 옥수수가 익어가지 않습니까? 예, 옥수수 이제 수확 시기가 언제쯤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을 텐데, 보통 옥수수 수확 시기는 옥수수가 이렇게, 어, 수꽃이 나오고 바로 이제 요 옥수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뭐 두 개 나온 것도 있고 세 개 나온 것도 있고, 이 종의 특징은 세 개씩 나옵니다. 하지만 옥수수 수확할 수 있는 게 보통 한 개 내지 두 개입니다. 이제 초당 옥수수는 한 개밖에 상품이 나오지 않고요. 어, 요 찰옥수수는 두 개 정도까지 나올 것 같고, 나머지 하나는 거의 팥이 안 좋은 상품으로 나올 것 같은데 거의 수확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확을 언제 하냐? 수확 시기는 이제, 어, 이쪽 이제 옥수수가, 옥수수 수염이 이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색깔이, 어, 연한 노란색이었다가 연한색이었다가, 어, 이제 옥수수가 커가고 익어갈 때쯤에는 완전히 이제 갈색으로 말라버려요. 말랐을 때쯤에, 어, 이제 옥수수를 살짝 까보셔갖고, 이 정도 살짝 까보셔갖고, 예, 그 옥수수가 들어있습니다. 그거를 살짝 살짝 눌러보면은 말랑말랑 할 때쯤에 그때 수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냥 손으로 만져봐도 뭔가 안에 옥수수가 가득 들은 느낌이 나요. 예, 그리고 이 수염이 완전히 말라버렸을 때 그때 수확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최종 확인은 이제, 어, 이 껍질을 살짝 까가지고 그 알맹이를 눌러보시고, 어, 알맹이가 살짝 폭 들어가고 톡 터진다 싶으실 때 그때 가장 맛있는 옥수수를 드실 수 있고, 너무 익었을 때는 그 옥수수 알이 딱딱합니다. 그러면 옥수수가 맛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말랑말랑할 때 수확하시는 게 제일 맛있는 옥수수를 수확하시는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옥수수는 크게 병해충 방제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나방류 벌레만 가끔 이제 생겼다 싶으실 때만, 예, 그때만 이제 방제를 한 차례 정도 아니면 두 차례 정도 해주시면 되고, 다른 뭐 진딧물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예, 크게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예, 그때 많이 생겼을 때 약을 해주시면 되고, 예, 오늘 이제 웃거름 마지막으로 하고, 그리고, 어, 며칠 있으면은 한 일주일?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이제 요거부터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좀 늦었지만, 어, 웃거름은 이제 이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안 됩니다. 그 전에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얘같이 꽃대가 이제 올라오려고 할 때, 예, 그때 웃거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꽃가, 꽃대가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 이제 옥수수가 나오면서 이제 옥수수 수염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어, 그리고 위에서 이제 꽃가루가 이렇게 예, 수꽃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꽃가루가 밑으로 이제 떨어지면서, 예, 이것들이 막 떨어지면서 이쪽으로 이제 그것들이 떨어지면서 예, 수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수정이 잘 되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오늘 웃거름 주고, 그리고, 어, 조만간 옥수수를 수확하게 되면은 그때 영상 남기고 옥수수를 수확하고, 어, 그, 위, 그 밑에다가 강낭콩을 예, 심는 영상을 다음에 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nk비료는 질소와 가리, 그리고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토와 붕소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붕소는 이제 양분을 이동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고토는 이제 광합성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얼마 전에 이제 풀을 뽑았는데요. 풀은 최대한 뽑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채소들은 예, 풀을 뽑아주시지 않으면은 그쪽으로 양분 소실이 크기 때문에 뭐 밑거름을 많이 주셨으면 상관없는데, 풀은 웬만하면 뽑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무같이 예, 큰 것들은 상관없지만요.